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종은 폭스바겐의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제가 폭스바겐의 대형 에스유브이가 출시될 거란 소식을 전해드린 지가 벌써 일 년도 넘게 지난 것 같은데 이 차 아직도 출시가 안 됐습니다. 심지어 기다리는 동안 페이스리프트까지 진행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출시 시점이 거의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기다리다가 이제 지쳐버린 차량, 폭스바겐의 테라몬트라는 차량입니다. 지역에 따라 아틀라스라고 불리기도 하는 차량인데 폭스바겐 SUV 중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폭스바겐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투아렉보다 더 큰 차량이면서 투아렉보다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한 차량이 바로 테라몬트입니다. 중국 시장 모델을 제외한다면 폭스바겐에서 제일 큰 체급의 차량으로 보셔도 됩니다. 테라몬트의 경쟁 모델은 포드 익스플로러, 쉐보레 트래버스, 혼다 파일럿, 현대 팰리세이드, 도요타 하이랜더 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아버지들이 좋아하는 차량 사이즈이죠. 디자인 먼저 보시겠습니다. 폭스바겐의 패밀리룩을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폭스바겐의 전기차인 아이디 시리즈의 패밀리룩보다는 폭스바겐의 내연기관 차량의 패밀리룩이 훨씬 더 멋있게 보입니다. 전면부 엠블럼에 조명이 들어오는 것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 후면부 테일 램프를 길게 이은 것 역시 나쁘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투아렉만큼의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긴 하지만 저는 디자인 부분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폭스바겐 테라몬트의 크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라몬트는 엠큐비 플랫폼을 사용하며 전장은 오 미터가 넘는 오천구십칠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구백칠십구 밀리미터를 보여줍니다. 팰리세이드보다 십 센티미터 이상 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라몬트 역시 칠 인승까지 있는 차량인데 차량 크기가 팰리세이드보다 크다 보니 삼 열에도 사람이 어느 정도 탈만한 공간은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은 실내 디자인입니다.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투아렉은 폭스바겐 차량이지만 거의 아우디급의 인테리어를 보여줬다면 테라몬트는 다른 폭스바겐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고급감 부분은 떨어지지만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풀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서 최신 차량 느낌을 내주고 십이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장착했습니다. 변속기는 toggle 타입의 전자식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공조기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센터 디스플레이 하단 베젤에서 공조기를 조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더 심플한 실내를 보여주네요. 그리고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옵션도 대거 장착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와 일 열 통풍 열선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이 장착되어 옵션도 괜찮은 편이고 차선 이탈 방지, adaptive cruise 등과 같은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운전하면서 필요한 기능들은 대부분 잘 들어가 있네요. 다음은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powertrain은 폭스바겐 차량이지만 디젤 모델은 없고 가솔린 모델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영 리터 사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하여 최고 출력 이백칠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칠 점 칠 킬로그램미터를 발휘합니다. 사륜 구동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이라 다행입니다. 이제 가격과 출시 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라몬트의 가격은 육천만 원 초중반이 가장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미 국산 차량도 이 정도 급의 옵션을 꽤 넣다 보면 오천만 원은 그냥 넘어가는 세상이다 보니 수입 에스유브이가 이 정도 금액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할인도 해준다면 더욱 더 경쟁력이 있겠죠. 테라몬트의 출시 시기는 원래 올 하반기 국내 출시가 예정되어 있었으나 인증 절차의 지연과 소프트웨어 문제로 인한 기존 차량 출고 문제가 겹쳐 내년 상반기 출시 일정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라몬트에 대해 기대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 테라몬트가 출시일을 계속 지연시키면서 김이 빠져버린 느낌도 있고 경쟁 모델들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 보니 출시가 늦으면 늦을수록 테라몬트의 성공 확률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 폭스바겐 테라몬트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폭스바겐 테라몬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